하랑티비.
혼자 뭘 드실지 고민이시라고요?
안주가 고민되신다고요?
편의점에서 뭘 드실지 고민이시라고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맛도 기분 더라!
음식은 해장이다!
내 입맛은 나도 몰라! 내
개찌 먹방
개제정신 먹방 리뷰!
먹방 리뷰!
리뷰!
오늘의 컨텐츠 민초단이 나타났다! 도망가!
씨유에서 구매했고요. 가격은 천이백 원.
그 이름은 바로 탱크보이 민초단 민트 초코맛.
짠! 우와, 민트 초코 맛이 이렇게 다르네. 탱크보이 원래 좋아하는데 이것도 얼음이 아삭아삭 씹히는 그 민트 초코인지.
씹히려나? 응.
떠들어서 뭐해?
아닌지.
오, 뭐야? 왜 이렇게 민트에 초콜릿이 박혀있어?
이거 왜 나는 그거 안 돼?
그 겉, 겉 표지에 보시면은 특별 출연 민초단을 지키는 민초.
오.
내가 얜 죽인다.
<laughs> 자, 와, 이거 신기하다. 색다른 아이스크림이네?
냄새는 전형적인 이공팔공 치약, 페이어 치약.
아, 치약이라 발언하지 마. 민트라고 해.
휴지.
치약에 민트가 들어간 거지 민트가 치약 맛이 아니야. 나는 이게 좀 색다른 게 보통 민트 초코 아이스크림 하면은 민트랑 초코랑 섞여갖고 이렇게 맛이 나는데 이거는 아이스크림 얼음 부분에서는 민트 맛만 나고 중간에 이렇게 초콜릿이 씹혀서 초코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정확한 표현이다.
아이스크림 질감은 그냥 탱크보이랑 똑같이 이렇게 얼음
음, 음, 음.
얼음 아삭아삭하긴 하네.
사각사각 씹히는. 음.
민트, 이게 얼음이기 때문에 민트 맛이 막 엄청 강하다 이거보다 그냥 향이 나고, 뭐랄까 그 우유가 들어간 밀크 맛보다는 좀 민트 맛이 덜한?
이게 그 맛, 그 흔히 아는 민트 초코 아이스크림 맛보다는 스피아민트? 그 껌 느낌.
음, 음.
근데 쭈쭈바라 사실 바였으면 모르겠는데 이렇게 속에서 초코가 으깨져가지고 이게 마지막에 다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네.
음. 음, 그러네.
안, 안 나올 것 같아.
으깨지네.
이렇게 눌러서 먹으면 안에서 초코가 으깨져요. 그러니까 결국엔 민트만 더 많이 먹게 되는 그런 현상이, 그 우유나 그 배스킨라빈스 민트 초코 이런 맛을 기대하고 먹으면 좀 실망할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쪽 민트는 아닌 것 같고 되게 fresh한 민트예요. 거기는 약간 밀크, 밀키한 민트라 그러면 여기는 되게 fresh한 민트. 그러니까 약간 라떼와 차의 차이랄까?
음.
녹차 라떼와 녹차 티가 다른 것처럼 이 민트와 그 민트는 좀 다른 느낌이네요.
음. 이게 민트 맛이 나서 그런지 시원한데 더 시원한 느낌이 나요.
음,
얼음이랑 민트랑 섞여서.
진짜 여름에 좋겠다.
어, 이게, 음, 더 시원한 느낌.
나는 이 아이스크림을 먹고 느낀 게 아, 되게 시원한 것 같아. 맛도 그렇고. 그리고 저는 그, 그 우유가 타져 있는 민트는 저도 그것도 좋아하긴 하지만 사실 조금 이게 텁텁한 느낌이 난다 해야 되나? 그래서 그렇게 자주 즐기진 않는데 이거는 되게 fresh한 민트 맛이 나가지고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초콜릿도 섞여 있는 게 아니고 중간중간 씹히니까 그런 재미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 아이스크림 추천하겠습니다.
아, 나도 성민이 말에 전적으로 동의를 하는 게 이게 얼음이 들어가서 민트가 더 시원한 그 느낌이 있어가지고 훨씬 더 여름에 적합한 아이스크림이 진짜 나온 것 같아서 저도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민초는 나한테 진짜 아니야. 진짜 칼이랑 같이 민초 이렇게 들이밀면 차라리 칼 맞을래. 그 정도로 민초 아니, 민초는 아닌 것 같아. 근데 이 초콜릿 맛은 좀 좋은 것 같아. <laughs> 들어왔는데 초콜릿 맛은 조금 퍼지긴 해. 근데 초콜릿의 비중이 좀 더 높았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먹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는데, 하, 초콜릿이 너무 적네요. 입도 못 대겠어요. 반민초단 여러분 화이팅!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황소원의 황!
송성민의 송!
한다원의 한!
황소원 탱크보이 민트초코맛 먹방 리뷰였습니다.
황송한 탱크보이 민트 초코맛 먹방 리뷰였습니다.
아, 먹방 리뷰라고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하여튼 리뷰였습니다. <laughs>
<laughs>